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리뷰할 것은 HG 애프터 콜로니 건담 헤비 암즈입니다. 간단하게 느긋하게 <laughs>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키트 잘 나왔어요. 프로포션은 좀 어색한 면이 있지만 막 키트 자체로는 멋있다고 생각해요. 원작 느낌하고는 약간 다르게 어깨가 넓죠. <laughs> 뭔가 다른 로봇의 헤비암즈 스킨을 씌워놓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듭니다. 오히려 구판 144분의 1 헤비암즈가 은근히 <laughs> 원작의 뉘앙스를 잘 살렸던 것 같아요. 물론 색분할 같은 건 좀 당시 키트기도 하고 퀄리티 전체적으로 미흡하겠지만, 그리고 설명서에 있는 그림, 이 그림, 아, 사진이죠. 이 사진이 각도가 참 미묘하게 잘 잡았습니다. 이렇게 보면 TV판 헤비암즈처럼 보여요. 실물을 <laughs> 이렇게 보면 이랬던가 하는 그런 느낌이. 이게 사진을 참 잘 찍었습니다. 박스 아트 부분은 헤비암즈의 전탄 발사 무장, 발포하고 있는 연출이고, 이쪽에 샌드록 건담도 있습니다. 일러스트는 멋있죠? 일러스트 멋있는데 이거 좀 이상했어요. <laughs> 몰드 생긴 게. <laughs> 자, 그렇게 해서 조립을 하면 폴리 파츠는 전부 사용했고요. 다음 관절 근처에서 이렇게 파츠가 남습니다. 보면 관절에 이런 게 달려 있잖아요. 원형으로 된 그 근본 있는 퍼스트 건담 때부터 있는 그게 달려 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게 재현되어야 하니까 헤비암즈만의 관절을 가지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스티커가 좀 있습니다. 이 상태로도 색상이 많이 재현이 되어 있고 색감도 좋은 편이에요. 빨간색도 약간 채도가, 명도가 낮게 좀 어둡게 되어 있는 빨간색에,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밝은 노란색이네요.
그리고 흰색도 그냥 흰색이 아니고 좀 브라운이 들어간 흰색. 샌드록과 비교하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다른 색상이죠. 그래서 색상 선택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, 그렇긴 한데 여기에 스티커로 재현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가슴 아래쪽에 있는 노란색, 그리고 가슴 가운데 그 V자, 이건 설명서를 보면 좀 더 알기가 쉽죠. 이런 부분. 이 키트 자체는 HG니까 굳이 분할하지 않은 것 같지만 기술적으로는 가능했을 것 같아요. 일부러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해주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쉬움이 남아요. 이거 어차피 노란색이 있으니까 파란색은 색상을 하나 더 써야 하니까 이건 뺄 수밖에 없겠네요. 저는 그런 생각도 좀 하는데요. 부분 도색하는 사람들의 편의 같은 걸 좀 생각해서 색상을 재현 안 하더라도 파츠는 분할을 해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볼 때가 있어요. 떼어내서 도색하고 끼우면 편하니까. 그런 관점에서 이 부분은 잘 되어 있습니다. 어깨 부분에 있는 발칸포, 이게 커버가 따로 있고 안쪽에 몰드가 있어서 부분 도색할 때 번지지 않게 이 부분만 살짝 칠하고 끼우면 되겠죠. 그런 편의성 같은 그런 걸 생각한 부분이 있습니다. 현재 눈만 스티커를 붙였습니다. 메인 카메라 같은 것도 안 붙이고, 메인 카메라 생긴 게 헤비암즈는 원형이죠. 발칸포도 보이고, 그리고 헤비암즈를 보면 마치 그 전투기 파일럿 헬멧 보면 고글 부분을 올리고 내리기 위한 레일이 있어요. 그런 레일 같은 느낌의 <laughs> 그런 몰드가 헤비암즈에 설정이 되어 있는데, 그게 이렇게 몰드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. 안테나가 좀 두껍게 사출이 되어 있어요. 그렇죠. HG에서 최대한 최소한으로 사출한 게 이 두께겠죠. 여기서 더 얇아지면 파손 위험이 있으니까. 그리고 뿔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안전을 위한 돌기물이 붙어 있고, 조형은 막 섬세하게 만들어졌다고는 생각하고, 얼굴은 엔드리스 왈츠판의 얼굴에 익숙해지면 좀 투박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뿔 모양이 좀 둔각이에요. 그 애니메이션판 헤비암즈 같은 경우에는 이 뿔 두께가 얇고 이 부분에 블레이드가 얇고 그리고 좀 각도가 좁거든요. 근데 이 키트에서는 상당히 두껍게 처리를 한 데다가 둔각으로 만들어서 뿔이 잡고 이렇게 <laughs> 내려놓은 것 같은 인상까지 좀 받아요. 그 정도까지 안 좋게 말할 건 아니겠지만 국지형 건담의 뿔 보면 이 뿔이 참 얇고 각도도 좁게 잡혀있죠. 이 뿔과 비교했을 때 이쪽이 더 헤비암즈의 뿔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에 이 뿔을 장착하면 안 끼워져요. 끼워지지 않아서 구멍 크기가 다르니까. 근데 모양이나 크기 자체는 이게 헤비암즈의 뿔 같습니다, 제 생각엔. 그 다음에 전체적인 부분 보면 어깨 부분, 이런 부분의 색상 분할이나 커버 개폐도 재현이 되어 있고, 개폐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뒤쪽은 안 열려요. TV판이기 때문에. 그 다음 어깨 가동, 이중관절, 그리고 빔 게틀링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가 가동을 하고, 그리고 여기에 별도의 파츠죠. 이걸 끼워서 등에 장비할 수가 있습니다. 주먹 부분은 일단 여러 개 있어요. 빔사벨 주먹이 일단 한 쌍 있고, 그리고 이런 손도 있고, 샌드록 러너를 사용하니까 이런 손이 다 있습니다. 편손도 하나 있고, 그래서 주먹을 뺀 다음 이걸 꽂게 되어 있는 거죠.
손잡이를 펴서 반대쪽 손에 쥘 수도 있고, 근데 이건 원작에서 많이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. <laughs> 있었던가? 아무튼 뭐 이런 게 있고, 보통은 이거죠. 이쪽으로 이렇게 사격을 하고 두두두두두 한 다음 반대쪽으로 두두두두 하는 그 뱅크씬으로 싸우잖아요. <laughs> 그 다음에 가슴 부분 해치가 열립니다. TV판에서는 이렇게 이 부분도 열리게 되어 있었어요. 그런데 엔드리스 왈츠에서는 이 부분 해치는 따로 있죠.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열렸을 때 이 부분에 또 콕핏 들어가는 문이 하나 있었고, 헤비암즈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이걸 열었을 때 공격하면 한 방입니다. 하지만 오즈의 파일럿들은 그 정도의 기량이 없죠. 그리고 골반 부분이 이런 식으로 허리가 가동을 하죠. 샌드록에서도 있었던 기믹으로 사이드 스커트 poly parts로 가동하고 축을 써서 돌릴 수도 있고, 프론트 스커트 가동되고, 그 다음 고관절 이동 기믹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. 무릎은 이중관절, 완전히 접히진 않네요. 그 다음에 발목 부분이 앵클 가드가 발목 관절 측면에 끼워지는 볼 조인트고, 발 자체는 이 위와 아래의 관절이 두 개 있고 아래쪽에서는 많이 움직입니다. 볼 조인트로 되어 있죠. 그리고 발이 분할되어 있어서 따로 가동하고, HG에서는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좋은 가동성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리 부분 컨테이너 열리고, 이 컨테이너 부분은 여기에 가동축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어요. 그렇기는 해서 보기엔 좀 안 좋은데 안정적으로 열리는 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전탄 발사 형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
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. 헤비암즈에는 아미나이프가 달려있죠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잘라내는, 역방향으로 달려있어요. 그래서 올려치는 식으로 베어내야 합니다. 연출하기가 좀 어려워요. 이런 식으로 공중에서 공중제비를 돌면서 에어리즈를 계속해서 베어내는, <laughs> 실제 애니메이션에 나오니까요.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굉장하죠? 그 다음에 헤비암즈하고 결투를 한 적 있는 톨기스. 윙 같은 경우에는 발매된 지가 좀 오래되어서 항상 붕 뜨는 감이 있어요. RG가 나오면 괜찮아지겠죠. 여기에 RG를 놓으면. 자, 이번에는 비슷한 컨셉의 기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건담 레오파드 다빈치, 헤비암즈. 이쪽이 좀 변칙적인 그런 프로포션으로 발매했기 때문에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하네요. 엄청 길죠? 팔다리. 네덜란드 사람 같습니다. 자, <laughs> 대형 기체처럼 보이네요. 컨셉이 비슷하지만 이렇게 키트는 다르게 완성되었다는 그런 점이고, 그리고 여기에서는 경첩 없는, 경첩이 매립되어 있는 그런 미사일 전개 기믹이 있었죠. 이 기술이 이렇게 퇴화했습니다. <laughs> 이게 더 시원시원하게 열리는 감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활짝 열고 보면 좋잖아요. 다루기도 편하고. 이건 90도로밖에 안 열려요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은 헤비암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HG 애프터 콜로니 버전이죠. 이 키트도 또한 좋은 키트입니다. <laughs> 그런 결론을 내리겠습니다. 막 좋은 키트가 아닌 키트가 없지 않나 싶기도 해요. 최근 HG는 다 각각 좋은 점이 있도록 감수해서 나오니까. 그래서 그 좋은 점을 발견해 나가는 즐거움이 건프라를 만드는 과정이 아닌가. 그런 좋은 말 한 것 같은 말을 남기면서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